사랑을 시작해도 왜 어떤 사람에게는 유독 빠져들게 될까요? 그건 얼굴도 아니고 돈도 아니고 말로 설명하기 힘든 감정의 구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평범해 보여도 유난히 생각나고 잊히지 않는 남자. 그 사람은 분명 특별한 심리의 코드를 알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관계 심리 코칭을 이십 년 넘게 해온 김현정 상담사입니다. 오늘 이야기에서는 여자를 중독시키는 남자의 다섯 가지 행동 패턴을 살펴봅니다. 단순한 연애 기술이 아니라 마음을 움직이는 심리적 기제를 중심으로 풀어드릴게요. 감정 조절, 여백의 미, 자기 세계까지. 들으시다 보면 아마 이런 남자가 진짜였구나 하고 고개를 끄덕이게 되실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육 하나만 남겨주세요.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여백과 거리감을 남기는 남자. 이성관계에서 진짜 매력을 가진 남자는 늘 곁에 있지 않습니다. 언제든 손에 닿을 것 같은데 또 어느 순간엔 아득히 멀게 느껴지는 남자. 바로 적절한 여백과 거리감을 유지하는 사람이 여자를 중독시킵니다. 서울에 사는 사십오 세 김모 씨는 예전에 짧게 만났던 한 남자가 아직도 기억난다고 했습니다. 그 남자는 자주 연락하거나 과도하게 관심을 보이지 않았지만 이상하게도 늘 마음속에 자리하고 있었다고요. 늘 곁에 붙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적당히 비워주고 기다릴 줄 아는 그 남자의 여유가 잊히지 않았다고 털어놨죠. 우리는 보통 누군가를 좋아하면 가까이 있고 싶고 자주 연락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이 오히려 상대의 감정을 식게 만들기도 한다는 걸 아시나요? 심리학에서는 과잉 노출의 역효과라고 합니다. 너무 자주 노출되면 처음에 호기심과 설렘이 빠르게 사라진다는 뜻이죠. 여백이란 말 그대로 비워두는 기술입니다. 굳이 모든 말을 다 설명하지 않고 모든 감정을 다 드러내지 않는 사람. 그런 남자는 상대에게 상상할 공간을 남겨줍니다. 저 사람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할까? 왜 오늘은 연락이 없지? 이런 궁금증이 쌓일수록 감정은 더 깊어지게 마련입니다. 거리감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응답하고 늘 시간을 맞춰주는 사람보다 가끔은 자신의 일정에 집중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존중하는 사람에게 우리는 더 끌리게 됩니다. 이런 남자에게는 존재감이라는 게 생깁니다. 쉽게 얻을 수 없기에 더 궁금하고 더 알고 싶어지게 되는 거죠. 정리하자면 여백은 상대의 상상을 자극하고 거리감은 그 상상을 깊어지게 만듭니다. 적절히 비워두고 때론 멀어질 줄 아는 사람이 오히려 마음속에 오래 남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너무 가까이 다가가려다 상대의 흥미를 잃게 만든 적은 없으신가요? 때로는 한 발 물러서는 용기가 더 깊은 관계를 만들어줍니다.
이. 일관성과 밀당을 동시에 갖춘 남자. 사람을 헷갈리게만 하는 밀당은 이제 구시대적이라는 이야기도 많습니다. 하지만 진짜 매력적인 남자는 일관성 속의 밀당이라는 절묘한 균형을 아는 사람입니다. 대구에서 오십이 세로 자영업을 하는 이모 씨는 최근 만났던 한 남자의 매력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항상 기본적인 매너는 똑같았어요. 연락시간, 대화의 톤, 말투까지도요. 그런데 감정 표현에서는 가끔 예상 못한 장난이나 돌발적인 행동을 했어요. 그래서 더 설렜고 더 끌렸던 것 같아요. 여기서 핵심은 기본적인 신뢰는 지키되 감정의 리듬은 조금씩 흔들어준다는 점입니다. 말하자면 기둥은 단단히 세워두고 커튼은 살랑살랑 흔드는 거죠. 일관성이란 건 상대에게 안정감을 주는 힘입니다. 이 사람은 말뿐인 사람이 아니구나. 이 사람은 갑작스럽게 사라질 사람이 아니야. 이런 믿음을 주는 남자일수록 여자는 더 깊게 마음을 엽니다. 하지만 그 일관성 안에서 예상 못한 감정의 반응, 가끔의 무심함, 의외의 농담이나 돌발 행동이 들어가면 여자는 그 사람의 감정에 몰입하게 됩니다. 단조롭지 않기 때문이죠. 밀당이라고 하면 보통 밀기에만 집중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당기기의 타이밍입니다. 갑자기 무관심해졌다가 어느 날 진심 어린 눈빛으로 보고 싶었다고 말하는 순간, 그 한마디에 그동안의 모든 거리가 무너지고 감정은 깊어지죠. 이런 남자에게선 심리적 박자가 느껴집니다. 너무 일정하지도 않고 너무 들쭉날쭉하지도 않은, 적절히 흔들리되 전체적으로는 안정적인 감정선. 이게 바로 여자가 중독되는 감정의 구조입니다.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일관된 듯 보이지만 가끔은 마음을 건드리는 그 한마디, 그 행동. 그게 상대에게 얼마나 깊은 여운을 남기는지 말이죠. 삼. 감정 기복을 컨트롤할 줄 아는 남자. 이성 관계에서 여자를 지치게 만드는 가장 흔한 이유 중 하나는 감정의 불안정함입니다. 좋을 땐 하늘을 날듯 달콤하다가 기분이 안 좋을 땐 말도 없이 차갑게 변해버리는 남자. 이런 남자에게 여자는 처음엔 끌리지만 시간이 갈수록 마음이 무너집니다. 반면에 감정 기복을 스스로 다스릴 줄 아는 남자는 여자의 마음에 깊은 안정감을 줍니다. 그는 화가 나더라도 갑자기 말투가 달라지지 않고 슬픔이나 스트레스를 겪을 때도 상대에게 그 감정을 그대로 투사하지 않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 세 박 여사님의 이야기입니다. 박 여사님은 한때 감정 기복이 심한 남자와의 관계로 깊은 상처를 받았다고 해요. 기분 나쁘면 연락이 끊기고 약속도 갑자기 취소되고 늘 눈치를 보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그 후 만난 남자는 달랐습니다. 속상한 일이 있어도 감정을 잘 정리해서 표현했고 언제나 우리의 감정을 우선으로 생각해 주었다고 말합니다. 감정 컨트롤이란 단순히 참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것을 건강하게 소화한 후 전달할 줄 아는 능력이죠.
이런 남자는 여자에게 이 사람과 함께라면 흔들리지 않겠구나라는 믿음을 줍니다. 불안한 감정보다 조용한 안정감이 훨씬 더 강한 중독성을 가지는 법입니다. 한 가지 더. 감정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남자일수록 갈등 상황에서도 해결력이 뛰어납니다. 작은 오해나 다툼이 생겼을 때도 과민하게 반응하지 않고 상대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여주면 여자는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게 되죠. 이 사람은 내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구나. 이 믿음 하나만으로 여성은 그 관계에 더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혹시 지금의 당신은 감정이 흔들릴 때 그걸 어떻게 다루고 계신가요? 잠시 멈춰서 숨을 고르고 말 한마디에 담긴 감정을 점검해 보는 습관. 그게 당신의 매력을 더 깊고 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사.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주는 남자. 기억에 남는 사람은 대부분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준 사람입니다. 하루하루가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문득 떠오르는 그 사람. 왜냐하면 그는 평범한 나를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부산에 사는 사십칠 세 윤모 씨는 예전에 사귀었던 남자를 떠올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큰 이벤트를 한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그 사람이랑 있던 순간은 하나하나가 특별했어요. 비 오는 날 차 안에서 같이 들은 음악, 평범한 저녁에 건넨 따뜻한 말 한마디. 그 작은 것들이 오래 기억에 남더라고요. 특별한 순간은 화려한 선물이나 이벤트에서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사람만의 방식으로 나를 바라봐 주는 순간에 더 큰 울림이 있습니다. 무심한 듯 챙겨주는 커피 한 잔, 아무 말 없이 내 손을 잡아주는 짧은 침묵, 내가 좋아하는 것을 기억하고 준비해준 작고 소박한 행동. 이 모든 것이 나만을 위한 시간으로 기억되게 합니다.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언제나 특별하면 오히려 감동이 줄어들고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찾아오는 작은 배려가 진짜 가슴을 울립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을 아는 남자, 여자의 감정선에 정확히 닿는 남자에게 여자는 점점 빠져들게 되죠. 특별함은 결국 관심의 깊이에서 나옵니다. 그 사람의 말투, 표정, 하루의 리듬까지도 관찰하고 기억하는 섬세함. 이런 남자에게 여자는 나를 진짜로 알아주는구나라는 감정을 느끼고 그 감정은 곧 그리움이 되어 다시 그 사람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너무 크고 특별한 순간만을 만들려다 정작 소중한 작은 순간들을 놓치고 있진 않으신가요? 말 한마디, 눈빛 하나, 사소한 행동 하나에 진심이 담겨 있다면 그건 여자의 기억 속에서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특별함으로 남게 됩니다. 오. 쉽게 가질 수 없는 자기 세계가 있는 남자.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는 이유 중 하나는 그 사람이 가진 고유한 분위기와 세계관에 매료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자기만의 세계를 가진 남자는 쉽게 예측되지 않기 때문에 더 궁금하고 더 끌리게 마련이죠. 서울에 사는 오십팔 세 정모 씨는 이런 경험을 들려주었습니다.
그 사람은 혼자만의 시간을 정말 소중하게 여겼어요. 주말이면 꼭 등산을 가거나 직접 만든 책을 읽는 시간을 가졌죠. 처음엔 나보다 그 시간이 더 중요해 보이니 서운했지만 나중엔 그 모습이 존경스럽고 멋지게 느껴졌어요. 자기 세계란 곧 자신만의 중심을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누구에게 휘둘리지 않고 자기만의 원칙과 즐거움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 이런 남자는 상대방에게 존재 자체로 특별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그리고 그 세계 안에 나도 초대받고 싶다는 마음이 들게 하죠. 반면 너무 쉽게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거나 상대의 말과 행동에 따라 쉽게 흔들리는 사람은 매력을 오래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사람보다 조금은 신비롭고 자기만의 리듬을 가진 사람에게 여자는 더 깊게 끌리게 됩니다. 자기 세계가 있다는 건 연애 외에도 삶의 다른 부분에 열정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취미든 일상이든 어떤 분야든 스스로 몰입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 남자. 그 모습에서 여자는 자립과 성숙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이런 남자는 연애 중에도 감정적 균형을 잘 유지합니다. 상대에게 의존하기보다 서로의 세계를 존중하며 건강한 거리감을 유지할 수 있죠. 그 결과 상대방도 점점 그 사람의 세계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진다는 사실. 혹시 지금의 당신은 어떤 세계를 가지고 계신가요? 무언가에 집중하고 몰입하는 당신만의 시간이 있다면 그건 곧 당신만의 매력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 세계는 여자를 중독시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관계란 결국 감정의 흐름입니다. 이번 이야기에서 다룬 다섯 가지 남자의 특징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상대를 배려하는 감정의 리듬과 스스로를 지키는 내면의 중심이 깃들어 있습니다. 여백과 거리감을 남길 줄 아는 남자는 상대에게 상상과 여운을 남기고, 일관성과 밀당을 함께 갖춘 남자는 안정감 속에서도 긴장감을 유지하죠. 감정을 조절할 줄 아는 남자는 여자의 마음에 평화를 주고, 작은 순간을 특별하게 만드는 남자는 기억에 각인됩니다. 그리고 자기만의 세계를 지닌 남자는 쉽게 닿을 수 없는 깊이로 여자를 이끕니다. 이 다섯 가지는 여자를 중독시키는 심리적 핵심입니다. 누군가를 끌어당기고 싶다면 먼저 나 자신을 단단히 세워야 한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당신의 매력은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드러나는 것입니다. 조금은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전달되는 감정이야말로 상대의 마음속에 오래 머물게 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댓글에 숫자 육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유형에 가장 끌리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